오늘은 한국교회와 함께하는 70일 구국기도회 37번째 날입니다. 오랜 시간 동안 신앙의 전통을 굳게 지켰던 청교도들은 한 가지 중요한 신앙의 모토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코람데오의 정신이죠. 여러분, 코람데오는 오직 하나님의 얼굴 앞에서 라는 뜻의 라틴어입니다. 그들은 자신의 인생에 하나님만을 오직 한 분의 청중으로 의식하며 살기로 결단하였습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은 코람데오의 삶을 회복하기 위한 올바른 기도의 자세에 대해 설명하고 있는데요. 마태복음 6장 6절 말씀입니다. 너는 기도할 때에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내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아멘. 본 구절에서 골방이라는 단어를 헬라어로 살펴보시면 그 어원이 나누다, 분리하다입니다. 골방은 분리된 곳이죠. 골방은 단절된 곳입니다. 세상 사람들의 시선에서 분리된 곳입니다. 세상의 소리에서 단절된 곳이죠. 오직 하나님의 시선만을 느낄 수 있는 곳, 오직 하나님의 음성만을 들을 수 있는 곳, 그것이 바로 내 영혼의 골방입니다. 예수님에게도 기도의 골방이 있으셨습니다. 마가복음 1장 35절 말씀을 보시면 예수님은 이른 새벽에 한적한 곳으로 가십니다. 성경학자들은 예수님이 가신 한적한 곳을 갈릴리 바다 동편 사막지대로 추정합니다. 성경에서 사막은 광야로 기록되죠. 어둠이 짙게 깔린 새벽 미명에 예수님이 갈릴리 동편에 있는 광야로 가신 것입니다. 여러분, 광야는 어떠한 곳입니까? 광야는 버려진 땅입니다. 광야를 일부러 찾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저 길을 잘못 들어 헤매거나 사람들을 피해 도망칠 때 가는 곳이 광야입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예수님께서는 광야에서 기도를 하신 것입니다. 한 치 앞도 보이지 않는 광야에서 예수님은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을 바라보십니다. 세상의 소리가 사라진 광야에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세요. 손에 아무것도 잡히지 않는 광야에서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오른손을 붙잡으십니다.
아무도 찾지 않는 광야에서 하나님이 예수님을 찾아오시죠. 길이 없는 광야에서 하나님이 한 치 앞도 보이지 않는 십자가의 길로 인도하십니다. 광야는 예수님의 기도의 골방이었습니다. 내 인생의 광야, 내 영혼의 골방은 어디인가요? 기도의 골방은 물리적인 환경과 상관이 없습니다. 기도의 골방은 내 영혼이 하나님께만 집중하면 됩니다. 하나님께 집중할 때 세상의 소리가 사라집니다. 하나님께 집중할 때 세상의 걱정, 근심이 희미해집니다. 기도로 세상이 작아지고 하나님이 더욱 커지는 그 자리, 하나님의 마음이 나의 마음이 되고 기도의 지경이 넓혀지는 은혜의 자리, 그곳이 바로 내 기도의 골방인 줄로 믿습니다. 부디 오늘 하루도 내 영혼의 골방에서 하나님께 뜨겁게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 코람데오의 삶을 회복하기 위해 기도의 골방을 회복해야 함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른 새벽에 세상의 소리를 뒤로하고 하나님의 음성에 집중하신 예수님처럼 내 인생의 광야에서, 내 인생의 골방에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는 오늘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